안녕하세요. 소담숲 자연의 향기입니다. 오늘은 봄에 나오는 산나물 중에서 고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계곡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자니 고비가 보이네요. 고비가 많이 컸습니다. 음. 고비가 한 곳에서 두 가지 종류의 잎을 띄우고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잎이 퍼지는 거는 좀 잘라주고, 잎이 이렇게 두꺼운 거는 자르니까 분을 뿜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놔둬 보려고 합니다. 음, 고비가 엄청 많이 컸습니다. 이건 못 먹어요.
채취한 고비는 삶아서 말려 보관을 합니다. 채취한 고비는 솜털을 제거하고 물이 끓으면 다듬어진 고비를 넣어 삶습니다. 깨끗하게 잘 삶아진 고비나물은 햇볕에 말려 묵나물로 보관하시면 됩니다.